통증이 너무 심해서 잠을 이룰 수가 없고 잘, 잘 누고 싶다는 생각까지 들어서
삼십 분 이상 거-, 걸으면 이게 붓기도 많고, 어, 안에 열감도 많이 생기면서, 어, 발목이 좀 많이 흔들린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딱 지지를 해야 되는데 힘이 안 가다 보니까 이게 미끄러지면서 크게 한번 다칠 뻔한 게 속으로 크게 놀랐죠.
발목은 체중의 구십팔 퍼센트를 견디는 다리의 일부분으로 우리 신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발목을 다쳐도 아유, 시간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라며 대수롭지 않게 여겨 치료에 소홀한 경우가 많은데요. 코로나십구 이후 외부 활동이 다시 증가하면서 발목 통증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발목 건강, 더 이상 방치해선 안 됩니다.
발목에 대해서 관심을 정형외과 의사들도 많이 가지지 않았었습니다. 예전에는. 왜냐하면 이게 뭐 저희가 우스갯소리로 삼만 불 시대 병이라고 생각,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병원을 방문해서 반깁스를, 반깁스를 하는 것 자체가 비용도 사실은 만만치 않았고 의료에 대한 접근성도 좋지 않았고, 이게 세월이 쭉 흘러서 그분들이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가 되는 이런 흐름 속에서 발목이 너무 이제 안 좋은 환자들이 많이 생겨요.
매번 파스와 찜질로 버티고 있진 않으십니까? 자주 삐끗하고 아픈 발목, 통증이 사라졌다고 방치하면 더 큰 질병을 부를 수 있습니다. 발목도 다른 신체 부위와 마찬가지로 관리가 중요한데요. 우리 몸의 주춧돌, 발목 건강의 모든 것을 알아봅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 이제 발벗고 나설 때입니다. 김도훈 정형외과 전문의. 발목 통증은 갑작스런 자극이나 외부 충격으로 인해 발생하기도 합니다.
칠 년 전에 회사 다니면서 추락사고가 있었습니다. 발목도 인대파열도 되고 이제 이 옆으로도 통증이 너무 심해서 잠을 이룰 수가 없고 잘, 잘 누고 싶다는 생각까지 들어서 이 병원을 찾게 됐습니다.
추락사고로 오른쪽 발목에 부상을 입은 박효숙 씨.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했지만 발목을 자주 접질렀고 통증이 점점 심해지면서 더 이상 일상을 지탱할 수 없었습니다.
땅에서 발을 떼는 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저는 제 의지로는 걷고 싶은데 걸어지지가 않았습니다. 그 항상 세, 세 발째는 내 의지로 안 걸어지니까 어, 신랑 같은 경우 질질질질 <laughs> 끌려간다, 끌, 끈다 해야 되나? 그러면은 진짜 자존감이 바닥인데 너무 자존심 상하고 내가 안 걸어지는데 왜 끌고 가냐고 울기도 많이 울고 또 싸움도 많이 하고 했어요. 네.
아직 걷는 게 조금 불편하시죠?
아니요.
괜찮아요.
예, 전혀.
어, 좋습니다. 이제 엠알아이 상에서는 약간 이렇게 이제 관절 연골 쪽이 이상이 의심이 된다 해서 제가 연골까지 손볼 수 있습니다 하고 이제 수술을 들어간대, 그죠? 뭐 다행히 관절 연골은 수술할 만큼 안 좋은 건 아니라서
통증뿐만 아니라 걸을 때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지난 유월 우측 발목인대 강화술을 시행했습니다.
한 육, 칠 년 동안 뭐 다른 병원을 많이 다니셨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가져오신 엠알아이도 그러니까 저희 병원 찍은 게 아니라 이제 다른 병원에서 찍은 걸 이미 가져오셨고, 오시고 첫 진료 보시고 그냥 수술날을 잡고 가셨습니다. 제가 수술을 할 거에 대해서 뭐 별로 신뢰하신다기보다 어, 이거라도 꼭 해봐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이제 수술을 결정하신 것 같았습니다. 안에 internal brace라고 하는 이제 골유합된 나사에 인대보다 두 배가 힘과 버티는 실을 고정시키는 술식을 하고, 그 위에 이제 발목 지지대 retinaculum을 부르는 띠를 이제 또 당겨 붙이는 modified Broström operation을 같이 동시에 이렇게 시행하였습니다. 지금 이제 육 주가 되셨는데 지금 걷는 건 좀 어떠세요?
네. 저 계단도 잘 다녀요.
다니고 너무 드라마틱해서 저도 참, 예, 기분이 좋네요.
예. 예, 저도 이렇게 깨끗하게 나올지는 몰랐습니다.
음, 다행입니다.
예.
건강을 되찾으셨다니 참 다행이네요. 현재는 정기검진을 통해 꾸준하게 관리 중입니다.
이렇게 아유 좋고, 발목 밖으로 올리시고 내리시고 다시 올리고, 예, 내리고 좋습니다. 조깅 하셔도 상관없고요. 뭐 걷는 건 얼마든지 걸으셔도 돼요. 어, 이제 지금은 이제 오늘 이제 육 주째 보셔서 이제 삼 개월째 또 저를 만나실 건데, 지금은 뭐 수술 안 했다 생각하고 생활 한번 해보십시오.
아, 예.
예.
지금은 그만큼은 해- 그만큼 안 아프, 통증이 없고 전혀 없습니다.
아우 좋고 그래서 다행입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그럼 육 주 뒤에 뵙겠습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네. 뭐 지금은 뭐 상당히 뭐 흔들림은 아예 없는 상태고, 그리고 이게 결국에는 이제 발목의 흔들림을 잡는 수술이긴 하지만 결국에는 환자들이 생활 속에서, 그러니까 결국에는 걷고 어, 일과, 일상생활 속에서 불편함이 있느냐 없느냐가 사실은 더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낚시, 낚시도 가신다 하시고, 뭐 생활에서 본인이 이전에 수술하기 전과 너무나 다른 삶을 사신다고 그냥 말씀하시면서 너무 웃으면서 돌아가셔서 상당히 만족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이젠 걷고 있다는 사실 자체만으로도 행복하다는 박효숙 씨. 시장을 다니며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하다는데요. 마치 현실이 꿈처럼 느껴지는 지금의 모습은 치료하기 전에는 감히 상상하지도 못했답니다.
전에는 집에만 있었는데 지금은 밖에 다니는 것도 좋고 뭐 시장 다니는 것도 행복하고 너무 좋아요. 너무 통증이 없다는 게 이렇게 행복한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직장 생활을 하면서 오래 서 있는 일이 많았던 최경자 씨. 노인 돌봄의 최전선에서 역할을 다하고 있지만 돌이켜보면 스스로의 건강은 잘 살피지 못했다고 합니다.
저는 어르신들 케어하는 요양보호사 일을 하고 있고요. 지금 한 오 년 정도 한 것 같고, 어르신들 케어하면서 부추하다 보니까 제 몸에 어르신들을 많이 기대고 하다 보니까는 어, 힘도 많이 좀 가고요. 어, 그런 쪽에 영향도 좀 있지 않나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일상생활 하는데 발목이 많이 붓고 좀 걸으면은 통증도 많이 생기고 열감도 많고요. 이게 항상 발목이 불안정하니까 시선이 항상 밑에 쪽으로 향해서 너무 좀 불안하고, 그러니까 이게 좀 적극적으로 한번 치료를 해보고자 해서 선생님 찾아뵙게 됐습니다. 보존 치료를 좀 해보자, 운동 치료 해보자. 어, 예. 그 치료를 했는데도 치료하는 중간에도 좀 통증이 좀 많고, 아, 예, 진짜 안 쓸 수는 없잖아요. 어, 근데 쓰면은 통증이 계속 있어요.
뭐 할 때 제일 불편하세요?
어. 일단 못 걸으니까. 삼십 분 이상은 못 걸으니까.
어.
삼십 분 이상은 걸으면은 안에서 열감이 느껴지고, 이게 안에서 뭐가 안 맞는다고 해야 되나.
아프면 제일 어디가 아프신데요? 걸으면. 아, 외측이.
아, 그렇게, 그, 그렇게 돌리면은 이게 내 거 아닌 거잖아요. 이게 뭐가 안 맞는 느낌.
여기도 아프다 지금, 그죠? 원래 이제 인대가 이렇게 일자로 있어야 되는 부분이 지금 이제 뭐 파열이 밑에 부분이 되어 있고 발목 전반적으로 지금 뭐 염증이 다 깔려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만 봐도 발목이 앞으로 살짝 빠져는 보이거든요. 물, 이건 다 하얀 건 물이거든요. 음.
왼쪽은 여기가 그렇고 오른쪽은 요쪽이가.
오른쪽은 안쪽, 그러니까 응. 똑같은 발목의 안쪽 똑같은 거죠. 이게 지금 보면 왼쪽이고요.
지속적인 발목 통증에 시달리고 있는데요. 먼저 주사치료, 물리치료 등의 보존적 치료를 시행했지만 증상이 나아지지 않아서 결국 수술을 결정했습니다.
이 년 전에는 왼쪽 발목에 이제 발목에 있는 연골하고 뼈가 같이 이제 손상이 오셔서 이제 자기 무릎에 있는 정상적인 연골과 뼈를 이제 떼서 그거를 발목을 열어서 그 안 좋은 부분을 덜어내고 그걸 이식하는 자가 골연골 이식술을 하셨던 분입니다. 결과 너무 좋아서 이제 잘 지내셨는데 이제 오른쪽이 아프기 시작한 거예요. 증상이 없으셨는데 이제 말 그대로 그냥 삼십 분 이상 못 걸으시겠대. 그럼 못 걸으시면 안쪽이 아프세요. 근데 안쪽이 아프지 않고 바깥쪽이 계속 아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깥쪽에서 인대가 원래 자기 기능을 해서 관절을, 발목 관절을 잡아줘야 되는데 흔들리니까 계속 안쪽을 치게 되겠죠. 바깥쪽에서 못 잡아주니까. 그 충격이 계속 반복에 쌓이다 보니 이제 연골과 뼈에 손상이 오셨던 건데, 최소 육 주간 발목 인대 강화 운동이랑 재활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시켰죠. 시켰는데도 불구하고 하, 원장님 안 되겠어요. 이건 수술해 주세요. 뭐 그 정도의 이제 상황이라서 이제 수술을 이제 진행하게 되었고요.
발, 발목은 진짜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 입장으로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는 게. 뭐 스트레스 받거나 하면은 집에서 유튜브 틀어놓고 그걸 보고 춤도 따라 춰보고 뭐 안 되는 몸이지만 그래 했는데 그걸 못 하니까 스트레스 풀 데가 없다 해야 되나? 얼마나 튼튼하게 좀 고쳐주실까? 그 기대감이 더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해서 빨리 재활하고 빨리 하고 싶었던 거 하고 그런 마음이 제일 커요. 그래서 빨리 이제 하고 싶습니다, 지금.
지난 팔월 우측 발목 인대 강화술을 시행했습니다. 발목에 있는 인대를 강화하거나 회복시키기 위한 치료 방법인데요. 발목에는 여러 개의 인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바깥쪽 인대는 안쪽에 비해 불완전하고 약하기 때문에 쉽게 손상이 되는데요. 발목 인대 강화술은 이러한 불안정을 해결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수술 진행 상황은 어떤가요?
이분 같은 경우는 그래도 retinaculum이 깨끗하게 살아있는 편입니다. 보통 엄청 오랫동안 많이 다치셔서 있으신 분들은 이, 이 retinaculum이 완전 유착이 돼갖고 떡이 져 있다고 표현하는데, 그래도 깔끔하게 박리가 되셔서 수술하고 경과가, 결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사실 이 수술의 빈도도 조금 더 작았다고 하면, 이제는 뭐라 이게 그런 환자가 숨어 있었다고 하면 그런 환자분들이 더 노출되면서 수술의 빈도가 더 많아진 것 같고요. 그러니까 내원하는 비율로 따졌을 때는 오히려 이제 고령층에서도 지금은 수술적 치료로 많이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연골이 많이 안 닳았지만 일부 손상이 있으신데 이제 통증이 있고 불편하시면 이렇게 잡아놓으면 그걸 진행을 최대한 늦출 수가 있으니까요. 발목 인대 강화술 다음에 발목 관절 유합술 요 사이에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그리 많지 않거든요. 젊은 환자들이 오히려 많이 해야 하는 수술일 수 있겠습니다.
수술 후 회복 중인 최경자 씨를 다시 만났습니다. 어, 한결 편안해진 모습인데요. 치료가 잘 된 것 같죠?
지금은 뭐 앉아 계신 포즈만 봐도 뭐 아픈 게 별로 없다, 그지? 어, 야. 어. 자, 발가락 꼼지락 꼼지락.
네, 현재는 보조기를 착용한 채 안정을 취하고 있습니다. 보조기 착용 기간은 인대 파손 정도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근데 보조기는 언제까지 착용해요?
사 주까지.
사 주까지?
그러니까 이제 원래는 이게 구십 도로만 유지만 잘 돼 있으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반깁스하고 계셔도 돼요. 누워 이어 계실 때.
아, 아, 이거 말고 다른 때.
근데 걸을 때
아, 안전하게는 이게 제일 안전하네요.
제일 안전하죠. 근데 땀 차고 냄새 나고 이런 것 때문에 되면 반깁스 가지고 계시면은 반깁스 착용하시면 되고 구십 도로만 유지돼 있으면 됩니다.
네.
수술하고 나면 뭐 일주일 또는 이 주일에 보통 퇴원하십니다. 이 주가 지나게 되면 땅에 발 디는 연습 계속 하셔서 일단 그 어, 보조기를 신고 항상 걸을 때는 보조기를 신고 걷는 연습을 계속 하시고 뚜껑을 열어서 발목을 위로 올리는 운동만 이제 시행하게 합니다. 시행하게 하고 사 주가 되면 이제 보조기 다 벗고 그다음에 이제 발목도 위아래로 다 이제 원래 우리가 이제 수술하기 전처럼 이제 발목의 움직임의 이제 가동성을 이제 증가시키고 이제 걷는 연습을 이제는 이제 본인이 원래 신던 신발을 신고 걷는 연습을 합니다. 환자분들 대부분 육 주 되면 가벼운 조깅도 가능하십니다.
수술 후에는 기능 회복을 위해 집중 재활 치료를 받습니다. 최경자 씨는 이번 일을 계기로 발목 건강의 소중함을 다시 깨닫게 됐다는데요.
수술은 잘 된 것 같아요. 두 발로 딛는 거하고 한 발로 딛는 거하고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또 특히 저같이 좀 활동적인 사람한테는 두 발로 딛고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발목에 너무 그동안 좀 혹사를 가했다 해야 되나? 너무 방치를 시켰다 해야 되나? 어, 그런 감이 좀 들어서 조금 어, 어, 앞으로 재활 잘하면은 그 전보다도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나의 발목과 함께 아끼면서, 예, 그런 마음입니다.
발목 수술에 대한 부담으로 치료를 주저하는 분들 많으시죠? 양혜경 씨도 처음엔 수술을 고민했다고 하는데요.
주사 맞고 그래 진료를 받고 다녀, 다녔는데 사, 오 년 전부터는 좀 많이 좀 상태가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대학병원에 가가지고 엠알아이를 찍었습니다. 찍고 난 뒤에 상태가 관절염 좀 좀 말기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가족들도 다 걱정을 다 하고 이 어, 어떻게 하는 방법이 없나 했더니 끝까지 가면은 수술밖에 할 수 없다 하더라고요. 수술 방법밖에 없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 입장에서는 수술을 하면은 걷는 게 불편할까 싶어서 수술을 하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한 몇 년을 또 겪었습니다. 아파도 주사를 맞고, 예, 그러다가 어, 거의 땅에를 못 뛰죠. 그 정도 돼가지고 김도훈 선생님한테 제가 부탁을 했습니다. 좀 다리를 이제 그때는 수술을 하고 난 뒤에 제가 못 걷고 잘 걷고가 문제가 아니었거든요. 그냥 수술만 해달라고, 안 아프게만 해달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엠알아이 봤을 때도 연골 다 망가져가지고 어, 걸을 때마다 아프시다고.
네, 맞습니다. 네. 선생님한테 부탁 부탁하러 왔다니까 저 좀 살려달라고.
안에 있는 연골을 이제 다 갈아내고 이제 나사로 고정을 하고 뼈가 이제 말 그대로 발목 유합술, 관절 유합술을 했는데 세월이 흐르면서 세월이 또 나이가 있으셔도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젊으셔서 그런 것도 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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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아물었어요. 네. 걷는데도 불편함이 없어요. 크게 뭐, 예, 못 걷게 될까 싶어서 수술을 거부했는데.
오랜 시간 고민하며 거부해왔는데 이렇게 경과가 좋을 줄 알았다면 아우 진작 수술할 걸 후회도 된다는데요. 이 년 전 우측 발목 관절 유합술을 시행했습니다. 그 결과 환자의 수술 만족도는 높은 편인데요. 병원을 찾았을 당시의 상태는 어땠는지 들어볼까요?
그냥 쩔뚝이면서 오셨습니다. 기억에. 예, 오른쪽 발목이 너무 아프다고 그냥 뭐 살려달라고 이렇게 <laughs> 오셨던 기억이 나는데, 그 오셔가지고 이제 양쪽 발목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뭐 오른쪽에 관절염이 너무 많이 진행되어 계시고, 그래서 뭐 선택의 여지가 사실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뭐 발목 관절 유합술을 시행했었고요. 발, 이제 관절이라는 것은 뼈와 뼈가 만나는 곳인데 거기에 이제 관절 연골이 일부가 닳으면서 뼈끼리 맞닿으면 통증을 크게 유발하니까요. 연골을 다 없애버리고 뼈와 뼈를 다른 뼈를 하나로 합하는 수술이 발목 관절 유합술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당연히 발목이 원래의 운동 범위보다 안 움직이겠죠. 당연히 이제 발목이 움직이는 각도가 어, 감소되기 때문에 어, 남들이 보기에도 조금은 절뚝이게 되고 또는 활동도 조금은 제한이 된다. 그런 걸 이제 감수하시고 너무 아프니까 해주세요.
어, 너무 좋게 뭐 육, 육 주가 딱 지나자부터 통증이, 물론 그 전에 너무 아프셨으니까 그에 비하면 날아다닐 것 같다고 표현하실 정도로 경과가, 결과가 너무 좋았어서 기억에 남는 환자고, 이제 또 이제 반, 반대쪽 발목도 연골 상태는 괜찮은데 만성 발목 불안정증이 이제 있으신 상태로 이렇게 뒀을 때는 더 또 이렇게 본인은 오른쪽 발목처럼 진행될 수 있다는 또 생각을 하셔서 이제 왼쪽 발목은 발목인대 강화술을 같이 시행하셨습니다. 아우, 다행이다. 어, 발목 올리시고 내리시고 어, 힘 빼시고. 아우, 좋아요.
발목이 튼튼해야 건강이 바로 섭니다. 봄과 여름을 지나 결실의 계절 가을, 양혜경 씨는 인생의 황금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안정적으로 잘 걸으시네요.
우울함도 없어지, 없어지고 좀 얼굴도 좀 밝죠. <laughs> 옛날에는 약간 얼굴도 피지를 못했는데 사람 만나는 것도 꺼리고 했는데 이제는 사람 만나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이런 저한테 이런 기쁨을 주셔서 정말 제가 행운을 만난 분처럼 <laughs> 좀 감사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행복의 비결은 두 발로 건강하게 걷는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지요. 새로운 삶을 향한 양혜경 씨의 힘찬 발걸음을 닥터스가 응원하겠습니다. 적당한 운동은 건강에 좋지만 최근 과격한 운동으로 발목 부상을 겪는 젊은 층 환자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축구 같은 좀 운동을 좋아해서 축구하다가 한번 발목이 꺾여가지고 깁스를 했었는데, 그 당시에 깁스를 한 삼 주에서 한 달 정도 해야 된다 그랬는데 일, 이 주 하고 나서 이제 통증이 별로 없으니까 제 스스로 이제 깁스를 빼고 지낸 거죠. 그리고 한 삼, 사 년 뒤쯤에 서핑을 하다가 파도가 좀 크면은 심하게 말릴 수도 있고 또 물속에서 바닥에 착지할 때 좀 불규칙적으로 발이 닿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원래 다쳤던 부위가 좀 약해 놓으니까 똑같은 부위를 한 번 더 다치게 됐었어요.
축구, 서핑 등 주로 하체 근육을 많이 사용하는 스포츠는 발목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통증이 있는 곳을 꼼꼼히 치료하지 않으면 같은 부위가 자주 접질리거나 염증이 재발하기 쉽습니다.
오래 걷거나 오래 서 있거나 하게 되면 통증이 점점점 생기더라고요. 어느 날 갑자기 발목이 점점 붓기 시작해가지고 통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온 거죠. 와서 검사하다 보니까 염증이 너무 심해서 인대 손상이 너무 심해가지고 통증이 더 심했다고 하더라고요.
발목 안에 물도 차 있고 인대도 지금 아예 뭐 비후돼서 완전히 만성 파열이 있어가지고 연골 상태도 안쪽에 조금 부어는 있지만 뼈 안에도 약간 물이 스며들어 있는 형태가 있어서
지난해 팔월 우측 발목 염증 치료 후 발목 인대 강화술을 시행해 불편함을 해소시켰는데요.
좋습니다. 발목 올리시고 내리시고. 관절경상이 그때 이제 저희가 여기가 더 안 좋아지면 제가 이렇게 눌렀을 때 통증이 생길 수 있거든요.
수술한 후 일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건강을 잘 유지하고 있으시네요.
과다한 운동을 하면서 발목을 통, 발목 통증으로 저를 찾아오시는 분이 참 많은데요. 이제 그런 분들이 오히려 이제 뭐 발목이 어 외상으로 접지르거나 이런 위험도가 워낙 높으시니 방문하셨을 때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본인 모르고 살았던 거죠. 뭐 나는 운동도 할 수 있고 안 아픈데. 근데 이제 점점 점점 그것들이 불편한 게 쌓여서 이제 오셔 보면 어 흔들어만 봐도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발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양쪽 발 같이. 네. 어, 좋습니다. 위에 각도는 비슷. 거의 위로 올려보겠습니다. 양쪽 비교하겠습니다. 예, 어, 각도 오른쪽이 더 잘 나오네요. <laughs> 자, 쭉 올리시고.
특히 발의 위치 감각이 감소되는 경우 발을 디딜 때 안정성이 떨어지므로 우리가 부상을 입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고유 감각의 위치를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체중을 실은 상태에서 균형 운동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수술 후 꾸준한 물리치료와 재활운동은 빠른 회복을 가능하게 합니다. 일상을 되찾은 김종훈 씨는 요즘 하고 싶은 일 다 하면서 지내고 있다는데요.
어쨌든 하고 싶은 거를 조금 조금씩 더 잘 하게 되니까 뭐 일상 스트레스 푸는데도 훨씬 좋아지고 재미도 느낄 수 있고 원래 저로 좀 돌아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많이 들었죠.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뭐 약간 라이프 스타일로 다시 회복되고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충분히 좋은 판단이었다. 약간 그런 생각이 듭니다.
발목을 다쳤을 땐 올바른 판단이 필요하죠. 마지막으로 통증이 있지만 병원 방문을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는데요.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 저처럼 이렇게 어, 안 좋은 경우를 맞이하기보다는 그때 좀 시간을 투자해서더라도 회복 능력이 좋을 때 치료를 확실하게 하는 게 더 시간도가 돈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선생님 말 잘 들으면 될 것 같아요.
혹시 한 번 다친 발목을 반복해서 다친 적 있으신가요? 무리해서 뛰지도 않았는데 발목이 자주 삐끗한다면 질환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 내딛는 한 걸음은 발목을 지키는 것에서부터 출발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인대란 것은 결국에는 관절을 흔들린 걸 잡아주는 기능을 하는 것인데, 파열이 됐을 때 발목을 구십 도로 유지하면 전거비 인대가 원래 길이대로 아물 확률이 교과서에 적혀 있습니다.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됩니다. 실제로 발목을 구십 도로 잘 유지해서 원래의 길이대로 잘 아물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하겠습니다.